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존재할까요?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질문합니다. 천국과 지옥이 정말 있는 것일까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 사람들에게 이 질문은 철학적 호기심이기도 하고 또 신앙인들에게는 두려움 또는 소망이 되기도 합니다. 죽어서 천국에 갈 수 있다. 잘못하면 지옥에 갈 수 있다. 이것이 두려움과 소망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음 이후의 세계는 알 수 없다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은 단순한 상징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질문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들고 구약과 신약의 배경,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과 지옥의 의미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이 어디에 서 있어야 하는지를 함께 고민하고 질문하면서 우리의 삶과 신앙에 대하여 성찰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약 성서에는 우리가 흔히 아는 천국과 지옥이 나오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죽음의 세계를 스올이라고 말합니다. 그림자 같은 세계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스올은 의인과 악인 모두가 가는 곳입니다. 스올에는 상급이나 형벌이 구분되어 있지 않습니다. 죽으면 가는, 우리가 말한 저승과 같은 그곳이 바로 스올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신앙을 살펴보면 사후세계보다는 현세적 삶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오래 사는 것, 자손이 번성하는 것, 공동체가 평화롭게 사는 그것이 축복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구약시대의 천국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오래 사는 것, 자손이 번성하는 것, 평화롭게 사는 것, 그것이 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포로기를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스라엘은 나라를 잃었습니다. 의롭게 산 사람들조차 고난받는 현실 앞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들은 질문합니다. 의인이 왜 이 고난을 받는가? 악인이 왜 번성하는가? 이 질문 속에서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의 정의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이스라엘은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당시 페르시아의 종교였던 조로아스터교는 선과 악, 빛과 어둠, 최후의 심판과 부활이라는 강한 종말론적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영향이 유대교 신앙 안에 들어와 구약 후기와 신약 시대의 천국과 지옥, 부활과 영원한 삶 개념 형성에 자극이 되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어떤 이는 영생을, 어떤 이는 영원한 수치를 받으리라. 구약 후기에 이르러 비로소 영생과 영벌이라는 새로운 믿음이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상을 이어받아 더욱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은 단순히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지금 여기에서 시작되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랑과 정의, 자비로 살아갈 때 바로 그 자리가 곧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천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옥은 단지 미래 형벌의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게헨나라는 단어를 쓰셨는데 이는 예루살렘 외곽의 쓰레기 소각장이자 우상 숭배로 아이들을 제물로 바쳤던 어두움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이웃을 외면하며 자기 욕망만을 추구하는 삶은 이미 이 땅에서 게헨나, 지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심판의 기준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것은 교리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의 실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단순히 사후의 공간일까요? 죽어서 가는 그것이 천국과 지옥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천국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이고, 지옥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삶의 결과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은 사랑과 정의, 자비가 충만한 삶의 열매입니다. 지옥은 자기 중심적 욕망이 낳은 파괴와 고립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삶이 스스로 길을 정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열려있는 길이 있고 그 길을 걸을 때 천국의 문이 열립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거부하면 스스로 지옥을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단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시작되어지는 것이 천국과 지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난한 자들을 돌볼 때 천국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우리가 외로운 자들, 소외된 자들, 억눌린 자들을 품을 때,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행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 안에서 확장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믿느냐가 아니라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것이 천국의 삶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고 사랑을 거부하며 오직 자기만을 위해 살아갈 때, 사람들에게 불친절하고 편견을 가지고 차별할 때 우리는 이미 지옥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단순한 공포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과 지옥은 사랑의 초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으로 부르십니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나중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천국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을 묵상하며 주님의 뜻대로 사랑을 실천하는 그 삶이 천국의 삶입니다. 구약에는 천국과 지옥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단지 사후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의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살아내며 영생을 준비하는 삶입니까? 아니면 사랑을 거부하고 스스로를 게헨나로 만드는 삶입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영벌에 들어가는 자도 있고 영생에 들어가는 자도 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의 삶 속에서 경험하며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생활 방식에 따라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너그럽고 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삶입니다. 그것이 무엇인 줄 알고 살아가면 오늘 여기가 바로 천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에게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리와 신학에 너무 몰입해서 나중에 가는 것으로만 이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에 갈 수 있다. 교리에 신학에 집중하지 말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됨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깨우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구약의 믿음을 통해 현세의 삶을 가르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영생과 심판을 알게 하신 주님, 우리로 하여금 천국과 지옥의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의 삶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한 자를 돌보고 외로운 자들과 함께하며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주님 대하듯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천국을 미래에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벌이 아닌 영생에 이르는 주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